안녕하세요. 29개월 우주는 말할 수 있는 단어가 50개가 안 되고 두 단어 연결이 안 돼요. 개월수에 비해 많이 느려서 언어지연으로 언어치료를 받기로 했어요. 삼성서울대학병원 소아청소년 정신과 진료를 받았고 집에서 가까운 지역으로 언어치료센터를 추천받았어요. 예약을 잡고 상담을 받았는데 괜찮아서 언어평가까지 진행했습니다. 언어평가할 때 평가지 작성은 부모가 하는 건데 꽤 분량이 많아요. 평가 시간 내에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담당자분께서 평가지 작성을 시간 내에 못하면 집에서 해오라고 하셨어요. 평가지는 총 3개를 받았는데 결국 시간 내에 못해서 마지막 하나는 집에 와서 했네요. 평가지 작성을 하다 보니 문항들 대부분이 제가 시도를 안 해본 것들이 많았어요. 아, 이래서 우리 우주가 말이 느렸던 걸까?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평가지 문항들 중 시도 안 해본 걸 이제부터 많이 시도해봐야겠어요.
까치나무.
드디어 언어치료 첫 수업을 받았어요. 수업 피드백은 우주가 여기저기 둘러보고 공간 탐색을 하느라 바빴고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래도 낯설어서 울거나 거부하지 않고 선생님을 잘 따르더라고요. 수업 중간에 교실 밖에 나오지 않고 수업 시간 꽉꽉 채워서 수업을 잘 마쳤습니다. 포비를 좋아하는 우주는 수업 시작 전까지 한참 포비를 보고 만지고 놀다가 수업에 들어갔네요. 수업이 끝나고 부모 과제를 내주셨어요.
우주야, 아 해봐. 우주야, 아 해봐.
아, 아, 이, 이, 우, 우 구강 모방을 할 수 있도록 집에서 많이 해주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해봐. 아 해봐.
소리를 내려면 조음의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해요.
아 해봐. 아 해봐. 아.
그런데 우주는 모방에 대해 거부 반응이 심했어요.
우주야, 우 해봐.
두 돌쯤 우주가 물이라는 말을 잘 못해서 물이라고 할 때까지 물을 안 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1시간 넘게 울었어요. 물이라고 해야 줄 거야, 물 해봐 라고 했었는데 그때 스트레스가 아직도 남아있었는지 모방에 대한 거부감이 너무 심해서 중단했어요.
아.
안쓰럽기도 하고 미안하네요. 세 번째 과제로 의성어 의태어 자극을 많이 주라고 하셨어요.
가자. 부릉부릉 자동차가 사람을 태우고 쌩쌩. 자동차는 모양도 가지가지, 크기도 가지가지.
작은 자동차는 앞장서서 부릉부릉, 큰 자동차는 그 뒤를 부릉부릉.
마침 의성어 의태어가 잘 되어 있는 책이 있어서 이 책을 활용해서 의성어 의태어 언어 자극을 주려고 해요.
달려요. 차례를 지켜 부르릉 달려요. 쌩쌩 싱싱 쾅 하고 부딪히고 오른쪽 페달을 꾹 밟으면 자동차가 싱싱
우주는 남자아이라 자동차, 기차 같은 탈 것 관련된 장난감과 책들을 좋아하는데 이 책은 탈 것 관련된 창작책으로 여러 가지 의성어 의태어로 탈 것의 움직임들을 표현하고 있어요.
멈춥니다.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싱싱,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싱싱 달려요. 이따금씩 거울을 보면서 옆과 뒤도 꼼꼼히 살펴요. 아! 기름이 떨어졌어요. 주유소에서 기름을 가득가득 넣어요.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네? 컨버터블을 타고 쌩쌩 달리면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어요. 선인장! 튼튼한 RV예요. 타이어가 두껍고 튼튼해서 울퉁불퉁한 땅도 거침없이 덜컹덜컹 덜컹덜컹 달려요. 선인장!
또 의성어 의태어 부분은 따로 포인트 되어 있는 것도 좋더라고요.
경주용 자동차들이에요. 누가 누가 빨리 달리나 시합해요. 경주용 자동차가 붕붕 도시락을 싸서 냠냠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떠나요.
반복도 많아서 언어 자극으로 너무 좋은 책이라고 생각해요.
자동차 만나요. 신나는 자동차용 출발. 우유 같아 두근 주스.
책을 한번 읽어주니 혼자 책을 보면서 옹알옹알 혼잣말도 많이 하고 몇 번을 다시 보더라고요.
튼튼해요. 당근. 붕붕붕붕붕.
책 제목부터 의성어 의태어로 되어 있죠? 우리는 탈 것 친구들 책을 추천합니다.
당근 냠냠냠냠 이렇게 줘야지. 포비, 포비 줘보세요. 포비 냠냠냠 개맛있어.
우주랑 집에서 보통 야채 과일 그림이나 모형을 보고 이름을 묻고 맞추기 정도로만 놀았어요.
크롱은? 크롱은 뭐 줄 거야? 크롱은 사과 줄까?
그런데 단순한 놀이에서 상징 놀이 단계로 놀이가 확장이 되어야 언어가 트인다고 하셨어요.
사과 줄 거예요. 냠냠냠냠. 맛있네. 우거 우거 우거. 에디는? 에디는 에디도 배고프대.
단순한 놀이에서 여러 가지를 섞어서 복합적인 놀이로 단계를 높여야 한다고 해요.
에디는 뭐 주지? 에디 토마토 줄까?
그래서 이번엔 과일 채소 이름 맞추기 단순 놀이에서 과일 채소를 가져다가 뽀로로 캐릭터를 먹이는 놀이로 확장을 해봤는데 잘 따라하네요.
에디 맛있어. 그리고
단순한 놀이에서 이렇게 놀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우주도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하면서 한번 시도해보게 된다고 해요.
이거 뭐야? 케이크 누구 줄 거야? <laughs> 큰 뽀로로, 바람개비 뽀로로 줄 거야.
평소에 하던 단순한 놀이는 계속 반복이었는데 거기에 다른 놀이를 섞어서 해보면 이걸 더 오래 가지고 놀 수 있고 재미있구나를 알게 되고 그럼 알아서 스스로 놀이 확장을 시작할 거라고 하셨어요. 놀이 확장을 통해서 관련된 언어 노출을 하면 엄마가 이럴 땐 이렇게 말하네? 그럼 나도 이렇게 말해볼까? 하면서 언어를 또 습득하게 되고 이렇게 언어도 확장이 되므로 놀이 확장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이건 뭐야? 뭐예요? 빵! 빵은 누구 줄 거야? 빵은 작은 뽀로로. 작은 뽀로로 냠냠냠냠. 아이, 맛있대. 와, 배부르다. 빵 많이 먹었어.
우주 이건 뭐야? 이건 와플? 와플? 빵이랑 비슷하게 생겼지? 와플은 누구 줄까? 와플은 누구 줄까? 와플은 누구 줄 거야? <laughs> 우주가 먹을 거야? 와플은? 크롱 줄 거야? <laughs> 와플을 구겼어. 그니까 구겨서 작게 줬어, 크롱. 냠냠냠냠. 아이, 맛있대, 크롱.
네.
응, 기린이 미끄럼틀 타요. 슝.
블럭놀이에서도 단순히 블럭을 쌓고 조립하는 놀이만 했었는데 이번엔 기린이 미끄럼틀도 타고 기린이 나뭇잎을 먹는데 기린 나뭇잎 먹을까? 하고 계속 대화를 시도해봤어요. 언어치료 첫 수업을 받고 현재 아이 수준에 맞는 부모 과제를 하면서 단순히 언어 자극을 많이 주는 것뿐 아니라 상징놀이로 놀이를 확장해야 한다는 것이 인상적이었어요. 저도 남편도 놀이 확장 같은 건 생각도 못했고 단순히 언어 자극이 안 돼서 아이가 말이 느리다고 생각했어요.
기린이 나무 먹나? 기린이 나무 먹을까? 나뭇잎 먹는데, 기린은.
그래서 책을 많이 읽어주고 동물, 채소, 과일들 단어 맞추기 하는 단순한 정도로만 매일 놀아줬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다른 방법을 알려주시니까 신선하고 좋았네요.
미끄럼틀. 기린은 나무 먹는데, 우주야.
네.
앞으로 내주실 부모 과제들도 기대가 돼요.
나무 먹을까, 기린이?
아야, 아야, 우우우. 아야, 아야, 우우. 뭐야? 우와와. 빠빠빠.
우주가 울음보다는 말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날을 기다려봅니다. 계속 언어치료 받으면서 또 꿀팁 같은 게 있으면 가져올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우우.